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구멍 4개로 되는 노래를 차례대로 모셔드리겠습니다. 날개, 주현미의 눈물의 부르스, 남자라는 이유로, 평양 아줌마, 전부 다 손 이렇게 실을 잡고 하나 갖고 시작하는 노래죠. 그런데 역시 구멍 4개만 가지고 끝까지 노래가 다 된다는 사실이죠. 이것도 눈여겨보시고 조금 습득하셔가지고 본인 걸로 만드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시작할게요.
눈이 부셔서 뭐 종이를 하나 붙였는데 중간에 뚝 떨어졌네요. 놀라셨겠나요? 자, 다음에는 남자라는 이유하고 평양 아줌마 가운데 하나로 누르고 시작하는 노래입니다. 2절은 꾸밈음 넣겠습니다.
나훈아 씨는 노래를 거의 많이 꺾죠. 한 군데에 한 20군데 이상을 꺾어요. 근데 우리가 연주할 때는 한 5군데, 6군데 이렇게 꺾는 부분을 잘 눈여겨보셔야 돼요. 제가 손을 가끔 이렇게 꺾을 때 이 왼 새끼 요거죠. 솔샵하고 요거 레샵하고 요걸 이렇게 잘 튕기는 그런 적이 많아요. 그게 이제 꺾는 거지. 꺾는 거는 반음을 꺾는 게 아니고 반의 반음. 그러니까 우리가 미파가 반음이죠. 근데 미파에 2mm만 열으면은 4분의 1음 올라가는 게. 그렇지. 꺾는 음은 무조건 4분의 1음을 지키셔야 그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어우어어어어 어우어어 반음이거든요. 어우어어어어 어우어. 근데 어어어 어우어가 아니라 어우어 요거 4분의 1음. 이렇게 조금씩 한 2mm씩만 여는 게 그걸 많이 좀 훈련하셔야 돼. 그래야 트로트가 거의 100점짜리 나옵니다. 그 옛날에 했듯이 뭐 좀 잠깐만 또 이렇게 복습해 볼게요. 구멍 4개. 하나, 둘, 셋, 넷. 붙여.
계명으로 따지면은 레미 솔라 시지요. 그렇죠? 어쨌든 구멍 4개로 따져야 돼. 뭐가 펜타 스케일이니 무슨 뭐 오음법이 그런 거 따질 거 없이 구멍 4개만 움직이는 거지. 레미 솔라시 하면은 구멍 4개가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옥타브를 누르면은 레미 솔라시 레미 솔라시 그란 말이에요. 내려갈 때는 시라 솔미레 시라 솔미레. 그걸 눈 감고 이렇게 레미 솔라시 하시면 안 돼. 다라리라라 다라리라라 따라리라라 다라리라라 그 무음계로 자꾸 하루 종일 음감이 없으신 분들은 며칠을 이거 나가지 마시고 따라리라라 다라리라라 따라리라라 다라리라라 그냥 무작정 하세요. 그러면 여기 내 이 머리에 휠림력이라고 이 사진 찍히는 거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식전에 하시고 식후에 하시고 점심 잡숫고 하시고 저녁 잡숫고 하시고 이것만. 자, 이게 나라리라라 나라리 답답해서 못 하실 거잖아요. 그걸 자꾸 하다 보면은 나라리라라 나라리라가 이게 손하고 머리하고 이렇게 연결된 게 이렇게 기억이 된단 말이에요. 다라다라라라라라 라라리 라라는 똑같잖아. 다라라라 또 그것도 똑같네. 다라라라 다라라라 올라가잖아. 멜로디가 다라라라 그럼 우리 손가락이 다라라라에 걸린다는 얘기. 다라라라. 어떤 노래고 구멍 4개 걸리니까 굉장히 쉽잖아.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으면 옥타브 누르고 올라가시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뭐라고 그럴까, 이게 잘못된 교육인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근데 자꾸 보시고 하시고 저게 아닌 것 같으면서도 자꾸 따라서 하시면은 이 구멍 4개로 뭐 여기 80곡 추리자면 한 200곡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샵 하나만, F조 하나.
알토 부시는 분은 B fret에다 놓고 그것도 악보가 샵으로 나오지. 그러니까 이 7, 80 곡도 느린 노래, 빠른 노래, 뭐 굿거리, 민요 다 있으니까 나이가 드시고 조금 내가 어떤 곡을 기억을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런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 스케일만 하시면 노래 소화하시기가 쉬워. 노래를 소화를 해야 배가 편할 거 아니야. 그게 쉽게 가자는 얘기지. 이거 하나만 하시자는 얘기지. 이 한 스케일만 구멍 4개만 계속해도 충분히 어이 잘 부시네. 딴 건 못하잖아. 근데 저 사람이 구멍 4개 그거만 갖고 하는지는 몰라. 내가 연주할 때만 맛깔스럽게 부르면 이거 손가락에 숙달이 돼보세요. 맛깔스럽게 된다는 얘기지. <laughs> 오늘 조금 말 많은 거 이해하시고, 지금 때가 코로나가 유명해서 지금 뭐 여기도 서울도 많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많이 아프신 분들 빨리 쾌차하시길 빌면서 오늘 끝내겠습니다. 다음 또 이렇게 왼손 이렇게 다 닫고 왼손만 다 닫고 하는 것도 차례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말 많아서 죄송합니다. 수고하십시오.